Heavenly shades of night are falling. It's twilight time.
드디어 2021년 1월 15일 확정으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되는 완다비전.
I want us to.
이 얼떨결에 마블 Phase 4의 스타터가 되었습니다. 이에 맞춰 마블은 엔터테인먼트 위클리와 함께 인터뷰와 이 완다비전의 새로운 스틸 커트까지 공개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오늘은 이 새롭게 공개된 사진들과 인터뷰 내용을 바탕으로 이 새롭게 공개된 완다비전의 사실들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저번 예고편에서도 강조했다시피 이번 완다비전 TV 시리즈는 미국 시트콤의 색을 아주 강하게 두면서 MCU의 첫 시트콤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 작가는 완다비전은 미국 TV 황금기에게 보내는 러브레터다 라고까지 표현했는데요. 60년대 시트콤을 주름잡았던 딕 밴다이크 쇼를 시작으로 아내는 요술쟁이, 그리고 80년대 시트콤 풀하우스의 영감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마블의 수장 케빈 파이기와 이번 완다비전의 감독 맷 샤크먼은 시트콤계의 마스터 이 딕 밴다이크와 이번 작품을 위해 디즈니랜드에서 식사를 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는데요. MCU의 첫 TV 시리즈인 완다비전이 미국 TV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이 시트콤을 바탕으로 하면서 과거의 영광을 재조명하는 동시에 새로운 영역까지 도전한다는 이 아주 깊은 의미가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아 더욱 기대가 됩니다. 정말 제대로 된 시트콤을 보여주기로 작정한 마블은 완다비전의 첫 에피소드를 미국 클래식 시트콤과 같이 흑백으로 촬영했습니다. 거기다 당시 시트콤들의 촬영처럼 라이브 청중들을 두고 촬영을 진행하면서 관객의 웃음소리와 같은 이 즉각적인 반응을 담았다고 하는데요. 완다와 비전을 연기한 엘리자베스 올슨과 폴 베터니는 처음 겪는 촬영 현장에 많이 당황하고 어색했지만 이후 촬영이 진행된 후에는 이 시트콤에 너무 심취해 빠져나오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인터뷰에서 자신들의 커리어를 왜 시트콤으로 시작하지 않았는지라고까지 말하며 이번 완다비전에 대한 애정을 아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I used to think of myself one way, but after this, I am something else. I'm still me, I think, but
모든 마블 팬들이 기대했던 바와 같이 이번 완다비전은 완다, 이 스칼렛 위치에 관해 좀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케빈 파이기가 인정한 MCU 내 가장 강력한 히어로인 그녀이지만 지금까지 계속 어벤져스가 함께 출연하면서 완다의 성격이나 이 진정한 힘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이번 완다비전에서 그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Multiple contusions.
Detected.
Yeah, I detected that too.
이것뿐만 아니라 이번 인터뷰에서 이 올슨은 완다비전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정말 원하던 코믹스의 스토리가 있었는데 케빈 파이기가 이번 완다비전이 딱 그 스토리가 될 것이라는 말을 듣고 바로 결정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And those specific comics are the ones that Feige said, this is what our show is going to be about for WandaVision.
스포일러 때문인지 정확히 어떤 스토리 라인인지 말하지 않는 올슨을 확인할 수 있지만 사실 예전 2018년 메트로 UK의 인터뷰에서 단독 작품을 할 수 있다면 언제나 환영이며 하우스 오브 M의 스토리 라인이면 좋겠다 라고 말하면서
I would love to. I would love it to be House of M, which is a comic book series of the Vision and Scarlet Witch having a make-believe family when she believes that she has twin children.
이번 완다비전의 스토리가 원작 하우스 오브 M을 많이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마 이렇게 빨리 뮤턴의 개념이 등장할까요?
We're doing another series. We've announced it already. It features two of our most iconic Avengers, Wanda Maximoff and the Vision.
케빈 파이기는 이번 EW 인터뷰에서 만약 마블 영화를 하나도 보지 않고 그저 시트콤 딕 밴다이크 쇼와 같은 쇼를 보고 싶다면 완다비전을 아주 재미있게 볼 것이다. 하지만 MCU의 23개 영화를 다 보셨다면 완다비전을 다 보셨을 때 많은 보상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인피니티 사가의 Easter egg들이나 이 풀리지 않은 스토리들을 완다비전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완다와 비전 둘 다 꽤 많은 MCU 영화들에 출연했지만 그에 반면 이 둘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번 완다비전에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인피니티 사가의 스토리라인을 바탕으로 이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깜짝 카메오가 또 출연할 수도 있겠죠.
What's going on down there, Sam? It's the Falcon.
마지막은 조금 유머러스한 소식인데요. 올슨과 베터니의 인터뷰 중 완다비전에 있는 이 그들의 재미있는 키스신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 씬은 추운 겨울 밖에서 굉장히 감성적인 키스라는 장면이었는데 너무 추운 나머지 이 둘 중 한 명이 콧물을 흘리게 되면서 감성적이지 못한 키스신이 되었다는 에피소드입니다. 실제로 이 굉장한 친분을 갖고 있는 둘이기에 이 인터뷰에서 이 둘은 절대 자신의 콧물이 아니라며 이 투닥거리는 모습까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Our content is so different than Marvel. It's like a conversation of American sitcom through the decades with Marvel film, and they're constantly in dialogue with one another. So it's been really fun and different.
지금까지와는 다르다. 새로운 도전, 다른 차원의 TV 시리즈. 배우들을 포함해 많은 언론들에서 이번 완다비전에 쏟아지는 말들입니다. 마블이 도전하는 첫 디즈니 플러스 TV 시리즈이자 첫 시트콤인 완다비전의 새로운 도전을 한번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개봉 전 총정리 영상으로 한 번 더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